네, 반갑습니다. 평생자산관리연구소의 유평창 소장입니다. 한 달 동안의 경제 이슈와 자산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맛있는 경제 브런치 시간입니다. 자, 지난달에 topic을 저는 무역수지 2개월 연속 적자로 뽑아봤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무역의 힘으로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됐고 앞으로도 세계 top 5 안에 들겠다 이렇게 어떤 미래 비전을 갖고 있는데 무역수지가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 4월 수출액은 576억 달러여서 역대 4월 최고치였고요. 그러나 수입액이 603억 달러라서 26억 달러 정도가 적자가 났는데 지난 5월 달에도 역시 이 수출액은 최고 실적의 레벨이었지만 수입액이 그전 해보다 무려 32%가 늘어나서 다시 17억 달러 정도의 무역수지 적자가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요. 현 적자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 적자로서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앞으로 상당한 어떤 그런 재정 위기라든가 경제 위기가 닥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제할 수가 없는데요. 근거로 보면 이런 겁니다. 통계를 보면 2008년도 글로벌 경제 위기 때 3개월 연속으로 적자가 난 적이 있어요. 무역 수지가. 지금 2개월 적자니까 한 번만 더 적자가 되면 14년 전에 악몽이 되살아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연간 단위로 무역수지 적자가 난 것은 2008년도, 아시겠지만 그때 서브프라임 사태 때문에 전 세계가 어려웠잖아요. 그때 133억 달러가 적자였습니다. 그때가 유일하고 나머지 모든 연도는 다 흑자를 기록하고 있어서 현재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고가 4천억 달러가 훨씬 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런 무역수지 적자가 나는 그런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어떤 갈등 때문에 어떤 에너지 가격이 폭등을 하고 또 밀이라든가 이런 곡물까지도 가격이 올라가서 즉 물가가 폭등하는 것이 주 원인이겠죠. 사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바로 stagnation, 경기 침체라는 뜻이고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라는 것의 합성어입니다. 지금 현재로 볼 때는 물가 상승이라는 환경은 갖춰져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나 경기 침체가 아직은 명확하게 침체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개월 연속 무역 적자라는 의미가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전 세계 나라 중에서 우리나라 같이 어떤 천연자원이 부족하고 수출에 의존한 그런 경제국가들은 물가가 올라가면 해외발 물가가 우선이거든요. 에너지, 먹을거리 이런 것들. 그런 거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 채산성이 나빠지겠죠. 더 위험한 게 뭐냐면 환율입니다. 즉 우리 원화 가치가 미 달러에 대해서 약해지다 보니까 환율이 자꾸 올라가고 있죠. 즉 1,100원, 1,150원, 1,200원, 1,270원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물량을 수입하더라도 지불하는 어떤 그 통화의 그 양은 더 증가한다는 거죠. 즉 우리나라 외화가 그만큼 빨리 고갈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같이 지금 전쟁을 치르는 나라도 기준금리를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은 우크라이나는 기준금리가 그동안 10%였습니다. 10%. 우리나라는 1.75%지요. 그런데 최근에 25%로 무려 2.5배로 올렸습니다. 25%로. 그 배경이 바로 물가입니다. 물가가 최근에 우크라이나가 17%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나중에 전쟁 중이든 전쟁 끝나고 나던 어떤 그런 어떤 국가적인 안보 이걸 떠나서 경제적인 그런 어떤 어려움이 계속될 것 같으니까 미리 선제적으로 금리의 상한선을 25%로 찍어놓고 경기가 좋아지면 내리겠다라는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도요, 한국은행 총재께서 연말에 2.5%가 될 것 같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마찬가지, 미국의 연준에 있는 그런 주요 당국자들이 이 빅 스텝이라고 하죠. 0.5%포인트씩 계속 올리겠다라는 그런 기조를 바꾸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면 미국 금리가 연말에 만약에 3%대로 올라가고 우리가 2.5% 된다고 치면 여전히 우리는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 즉 비기축통화의 금리가 낮은, 이렇게 되면은 환율이 더 나빠질 수 있겠죠. 즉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지게 되면 우리나라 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즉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안정됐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환율 때문에 물가가 더 계속 올라가는 상태가 유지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해봅니다. 그럴 경우에는 무역수지 적자가 고착화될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7대 경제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우리나라가 지난달, 최근 달이죠. 전년 동월 대비 5.4%가 올랐어요. 5.4%. 그 전달이 4.8%였거든요. 이런 정도면은요, 우리나라가 14년 만에 5%가 넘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물가가 계속 고공행진을 하다 보니까 금리는 안 올릴 수가 없죠. 그러나 금리를 빨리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계부채가 1800조가 넘는다고 지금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부채까지 합치면 뭐 1900조가 넘는다는 얘기도 있는데, 대부분 영세한 서민분들 그리고 취약한 중소기업 이런 곳에서 대출을 많이 이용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양극화가 지금도 심각한데 더 심각해질까봐 금리를 우리는 베이비 스텝으로 0.25%포인트씩 조금씩 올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기축통화국인 미국 달러가 0.5%포인트씩 대폭 대폭 올라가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 전조 증상이 바로 물가 상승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겠고요. 소비자 심리지수는 역시 내렸습니다. 102.6포인트에서 그 전달 대비해서 1.2포인트가 내렸고요. BSI 지수, 제조업 업황 실적인데요. 이것을 그 중소기업 CEO분들한테 물어본 거죠. 앞으로 미래의 어떤 경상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했더니 100이 기준인데 86이 나왔습니다. 훨씬 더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제 외환 보유액이 최근 통계가 2022년 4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4,492억 달러로 여전히 아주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무역수지 적자가 계속 일어나게 되면 여기서 까먹는 거죠. 외환 보유고를. 그러면 상당히 어려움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ESI 경제심리지수는요, 지난달에 106.7포인트로 전월 대비 조금 상승했습니다. 사실 이 통계라는 것은 여러 각도에 따라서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르게 나올 수 있는데, 경제심리지수는 조금 올랐다는 부분은 좀 이례적입니다. 주가지수 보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은 동반 하락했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 기준입니다. 다우존스는 조금 올랐습니다만 나스닥은 좀 중폭 내렸고요. 상해 종합지수하고 홍콩 항생지수는 중폭 또는 소폭 올랐습니다. 물론 이렇게 어떤 사이클이 있는 것, 즉 주가지수라든가 이런 부분, 경기 이런 부분들은요, 오르막 내리막이 있습니다. 영원한 내리막, 영원한 오르막 없거든요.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십시오. 전쟁이 나니까 완전히 최악의 상태로 지금 치닫고 있죠. 하지만 다 폐허가 되고 그리고 전쟁이 끝났다 하면은 더 이상 떨어질 나라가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상승만 있는 거죠. 지금 GDP가 그 상승률이요, 우크라이나가 44% 마이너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뭐 마이너스가 돼도 대단한데 0.1%라도 많이 되면 대단하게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데 무려 44%라든가 이런 정도로 마이너스 되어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면 전쟁이 끝나고 재건하게 되면은 플러스 40%, 뭐 50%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이 캔들 차트 월봉으로 봤을 때 항상 오르막 내리막 하고 있다. 그러나 유의할 점은 동시에 전 세계 주가 지수가 다 내리막이다 하면은 그 후폭풍이 우리나라 경제에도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몇 달 안쪽으로 온다라는 것이죠. 자, 금리 보겠습니다. 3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 지난달 월평균이 3.019%입니다. 3%대를 좀 당분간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지난 수년 동안. 그래서 전달에 비해서는 0.078%포인트가 올라서 3%대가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상호저축은행의 최고금리가 좀 오르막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좀 올릴 수밖에 없겠죠. 물가도 올라가고 기준금리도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대출금리, 코픽스 금리라고 하죠. 대출받을 때 기준금리인 이 코픽스 금리가 잔액 기준은 1.58%고요. 신규 취급액 기준은 1.84%입니다. 그래서 그 전달에 비해서 각각 0.08%포인트와 0.1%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자, 여기에 일반 어떤 이런 대출을 받는 차주 입장에서 볼 때는요, 신용에 대한 부담, 또 여러 가지 기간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 더하게 되면 지금도 6%, 7% 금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신용이 안 좋은 그런 이제 영세한 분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앞으로 하중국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1.75%에서 2.5% 이상 올라간다고 치면 8%대 그 이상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소위 영끌에서 집 사는 분들 중심으로 해서 또는 대출을 많이 일으켜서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겠죠. 환율 보겠습니다. 우려한 바대로 환율이 지난달 평균이 그 전달에 비해서 원달러 환율이요, 무려 32원 84전이 올랐습니다. 32원이면 엄청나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달 월평균 원달러 환율이 1269원 36전입니다. 사실 저는 작년에부터 계속 나름대로 전망을 했었는데 올 연말에 이러다가 1,400원대 이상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해봅니다. 여러분, 1,400원이면은요, 안전자리에서 수입 물가가 거의 한 10%, 15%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금리를 안정시키고 우리나라 자체 국내 물가 안정됐다 하더라도 해외발 물가가 올라가면 여전히 우리나라는 어려운 입장에 놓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대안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금리를 더 올리는 거죠. 미국 금리보다 한 1%포인트 이상 올려버리는 거예요. 아니, 미국이 3%, 우리는 4% 기준금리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환율은 안정되겠습니다만 국내 여러 약자라는 분들의 살림살이 또는 가정경제는 상당히 피폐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 총재를 비롯한 기획재정부라든가 이런 정책 담당자들이 어려움이 증폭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통화량도 조금 줄었습니다. M2 증가율이 지난달에 10.8%로 해서 그 전달보다는 1%포인트가 내렸습니다. 자, 투자자 예탁금은 60조 정도가 돼서 소폭 약세를 보였고요. 코스피 주식거래 대금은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가 지수는 떨어지지만 오히려 어떤 거래대금은 커지는 이런 현상을 보였고요. 주식형 펀드 잔액도 계속 증가세를 보이다가 지난달은 조금 내려서 94조 정도를 보였습니다. 자, 원자재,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발, 에너지, 천연가스, 원유, 니켈, 석회, 어떤 석탄 이런 부분들이 계속 올랐죠, 많이. 그 결과로 보는 지표가 두바이유 원유인데요. 지난달 평균이 117달러 10센트입니다. 그래서 배럴당 그 전달에 비해서는 월 평균으로 봤을 때 11달러 정도 올랐거든요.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우리나라는 석유를 가장 많이 수입한 나라 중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 석유 수입하는 것도 우리가 소모하려고 수입한다기보다는 가공해서 석유 제품으로 다시 수출하는 쪽으로 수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출 단가는 그대로인데 수입 원가가 올라가 버리니까 수출을 할수록 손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무역 어떤 상황이 적자가 나고 있는 이렇게 상태를 볼 수가 있겠죠. 반면에 국제 금시세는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전달에 비해서 한 59달러가 내렸습니다. 온스당. 그래서 온스당 1837달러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부동산 많이들 관심사죠. 집이 있는 분도 언제 팔 건지 걱정하시고 없는 분들 언제 살지 고민이 많은데 지금 3개월 연속으로 주택 매매가격 지수는 0%대를 머무르고 있거든요. 즉 전국적으로 볼 때는 상승도 하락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대로 멈춰 있는데 사실 급한 분들은 급매물로 내놔야겠죠. 그러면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이 핵심 지역 외 외곽 지역은 지금 상당폭 매도 호가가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외곽에 있는, 즉 신규 공급 아파트보다 입지가 밀리거나 어떤 연식이 좀 오래된 아파트들 중심으로 주택값은 좀 하락 안정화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와 같이 궤를 같이 하는 것이 바로 전세가격 지수죠. 똑같습니다. 제로 상태에 묶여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윤석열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지, 공급을 얼마나 할지, 거기에 따라 외생 변수인 금리나 환율 이런 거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결정되겠습니다만, 있는 집 놔두고 또 짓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딜레마죠. 즉 당장에 새 집이 필요한 수요가 앞으로 3년, 5년 후에 집을 미리 구매하려고 하는 그런 미래 가수요가 있는 상태에서 공급이 더뎌지고 있죠. 천천히 들어가기 때문에 호가는 올라갈 수 있지만 어느 시간이 지나서 가령 5년 또 10년이 지났다고 보면은 그 사이에 수백만 채의 신규 주택이 공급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린벨트를 풀어서 짓고 구도심을 재생해서 용적률을 높여서 고층 개발하고 하면 결과적으로 누구나 원하는 분들은 내 집을 다 가졌다고 치면 소위 똘똘한 주택을 말이죠. 그럼 더 이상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가 지금처럼 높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상당폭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 집을 장만하려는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분양가 상한제에 의한 분양을 받으시기 바라고, 집이 있는 분들은 한번 downsizing, 특히 은퇴를 겨냥하는 분들은 downsizing, 즉 가격을 낮추는 거죠. 즉 집값이 만약 방 3칸이면 2칸으로 줄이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을 모색할 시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한 달도 성공적인 자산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